치매가 오기 전 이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. 가장 무서운 질병인 치매는 본인은 물론 가족과 주변 사람들까지 힘들게 하는 뇌 질환 중 하나입니다. 치매는 한번 발병하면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예방과 초기 대응이 가장 중요한데요. 치매가 오기 전 어떤 말을 자주 하게 되는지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면 바로 공개됩니다. 치매가 발병하면 뇌의 여러 기능 중 전두엽 기능이 저하되는데요. 전두엽에 이상이 생기면 언어 표현, 반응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. 치매가 발생하면 말의 높낮이 차이가 커지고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하는 말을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. 이것, 저것, 그 사람, 거기 등 명사를 대신하는 말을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. 이것은 뇌에서 기억이 나지 않거나 기억이 나도 입에서 그 단어가 빠르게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. 최근 들어 이런 말을 자주 하게 되는 횟수가 점점 늘어난다면 미루지 말고 병원에 가서 치매 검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.